안녕, 잼민요원이야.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원프룻에는 공식 디스코드 서버가 있어. 되게 유용한 정보들이 많아서 나도 영상 만들 때 많이 참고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다 영어로 써있다는 거야.
나는 영어 진짜 못하는데 그럼 이용 못하겠다.
그래서 한국 원프룻 디스코드 서버를 만들었어. 이 디스코드 서버에서는 중요한 원프룻 공지를 한글로 볼 수 있고 최신 코드 정보도 알 수 있어. 또 원프룻 공식 위키 이용 방법도 알 수 있지.
성장 가이드도 있네?
당연히 유용한 정보들은 한글로 번역해서 올려뒀으니 쉽게 볼 수 있어. 액세서리, 코드 사용하는 방법 등 잘 정리해놨으니까 다들 꼭 읽어보길 바래. 자유채팅에서는 원프룻 관련 이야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. 물론 욕 같은 나쁜 말을 하면 자동으로 서버에서 나가질 수 있으니 조심해.
거래방은 뭐야?
거래방은 말 그대로 원프룻 아이템을 거래하는 곳이야. 거래하는 방법은 아래 게시판에 나와 있으니까 방법을 잘 보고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, 판매할 수 있어. 물론 구걸은 하면 안 되겠지. 나중에 로벅스나 아이템 이벤트도 할 예정이니까 꼭 디스코드 서버에 들어와줘. 영상 설명과 댓글에 초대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로 들어오면 돼.
나도 빨리 들어가야겠어.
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. 다음에 봐요.